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예, 또 골동품, 예, 쓰레기에서, 예, 나왔습니다. 노트북, 어, device solution, 노트 씨디입니다. 노트 다시, 예, 그렇게 portable 씨디롬 드라이버지, 휴대용 드라이브 씨디입니다. 예, portable 씨디롬 드라이브, 노트 씨디. 예, 커넥터 있고, 옛날 거죠. 옛날 커넥터. 예. 그렇게 외장 씨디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외장 씨디롬. 요새 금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죠. 구리값하고 금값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그에 덩달아서 이제 이런, 에, 컴퓨터 관련 부품들이 가격이 굉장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뭐 램이라든가 하드디스크라든가 또 뭐 이런, 어, 뭡니까, 그 그래픽 카드라든가, 어, 이런 거, 그 다음에 메인보드 이런 값, 값들이 굉장히 치솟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금, 금이 옛, 옛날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한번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금 목, 목이 제일, 제일 좋은 이제 금값이 뭐 천정부지로 많이 오르기 때문에 그에 관련된 모든 것들이 다 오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건 없겠죠. 근데 있을 수 있으니까. 아, 이것도 없네. 자, 야, 한번 해볼게요.
자, 분해를 마쳤습니다. 예, 대박입니다. 대박. 예, 이거 보십시오. 자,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예, 이거 보십시오. 요새 금값이 황금, 황금, 금값이 엄청나게 올랐지 않습니까? 이런 게 이제 하나의 이제 비싼 기판입니다. 요, 요런 데 다 금이 다 들어있고요. 보시면 잘 안 보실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이 다 금입니다. 이게 자, 보이시죠? 예, 이게 다 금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야, 멋지죠? 다 금이고요. 요게 보이십니까? 이건 다 금입니다. 이게 완전히 금덩어리랑 마찬가지로. 그리고 아까 이거 뽑아냈는데 여기 금이죠. 여기 금이고, 여기 어디 뽑아냈냐면은 어느 기판에서 뽑아냈냐면 요 기판에서 뽑아낸 겁니다. 여기서, 여기서 놓은 겁니다. 하여튼 요거는 이제 하이 기판이고, 이거 이런 기판하고 이 기판하고 이 기판은 천지 차이. 예. 이 기판은 굉장히 비싼 기판이고, 여기는 이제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 보이시죠? 이런 데가 금이고, 아이씨 칩 이거는 전부 다 밑에 드러내면 전부 다 금으로 이렇게 쫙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예, 이런 거. 그 다음에 요 커넥터 이런 부분에 다 금으로 되어 있고요. 자, 보이시죠? 예. 이렇게 밑에 쫙 이렇게 보이는 게 다 금입니다. 이게 비싼 기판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자, 요거는 금이 아니네요. 요거는 금이 아닙니다. 네. 요거는 실버입니다. 실버. 네. 보이시죠? 은색이 나죠? 실버다. 네. 보통 금인데, 보통으로는 금인데, 금이 아니다. 아, 요거는 금이네요. 이쪽 부분은 또 금으로 되어 있네요. 이게, 이게 굉장히 고가의 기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작지만은, 예, 이 작지만 이런 거 많이 모아놓으면, 그렇게 이게 여기 세 개 보면은 이 세 개는 좀 하이 그레이드 기판이고, 요거는 조금 이제 질이 떨어지고요. 기판 중에서 예, 여기 제일 좋고, 요, 요 세 개가 좋고, 요거는 나쁘고, 좀 나, 좀 낮고, 요거 세 개는 높고. 요거는 구리입니다. 요거는 구리입니다. 구리 들어있는 거는 요 모타 요런데, 요런데 구리 들어있습니다. 요런데. 예, 구리값도 요새 많이 올랐죠. 예, 구리값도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요, 요 안에 구리가 이렇게 까보면은 예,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구리, 요런 데 구리. 그, 요런 좀, 좀, 요, 요것도 마찬가지, 요 안에 구리가 들어있습니다. 안에. 요것도 물론 구리고요. 자, 어, 이런 시트 기판 같은 경우도 이거 이제 금으로 되어 있는 거 있고 은으로 되어 있는 거 있고 비싼 거 있습니다. 이것도 많이 모을 수 있으면 굉장히 예, 고가로 팔 수 있다. 그 일반인들이 이렇게 등한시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도 다 어, 비쌉니다. 이거 모아놓으면. 음, 자, 기판, 그 다음에 뭐, 음, 이거는 고철 종류. 예. 자, 어떻습니까? 이 구리, 이, 이런, 이런 뭡니까? 이, 이런 거 뭡니까? 금. 이것만 채취해도, 예, 어딥니까? 이게. 이거 내가 나중에 빼는, 빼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금. 음, 별도로. 자, 이거 놓죠, 이게. 예. 여기도 있고요. 이쪽에도 박혀 있고요. 금이 엄청나게 많죠, 이게. 많이 박혀 있지 않습니까? 음, 나중에 한번 빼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